많은 기사들 많이 봅니다. 저희 애국 마음 있는 사람들은요, 오늘 다 명령 들어받았을 겁니다. 자, 우리 너무 흥분되니까 우리 조금 차분하게.
들립니까? 지금 우리나라가 자유민주주의로 수호하고 시장경제체제를 승리하느냐, 사회주의, 공산주의로 가느냐 하는 중차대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우리 모든 국민들은 이 점을 잘 인식해주고 8월 15일간은 변함없이 손에 손잡고 청와대로 진격합시다. 이 일만이 우리나라를 살리는 일입니다. 헌법과 국민의 이름으로 문재인과 주사파 정권을 철퇴로 내려쳐서 분열시킵시다. 지금 이런 말이 있죠. 중국을 보고서 천멸중공이다. 천멸중공. 중국이 중공의 선언에서 중국을 이야기합니다. 전쟁력을 바쳤어요. 천멸중공을 이멸중공으로 바꿨습니다. 지금 중국이 말이죠. 160여 개국의 적대국으로 두고 있어요. 160여 개국. 중국. 중국을 에워싸 있는 모든 나라, 세계 116개국이 중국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근데 미국이 중국과 전면전을 선포했어요. 이건 뭐냐? 자유민주주의의 가치를 수호하는 또 서방세계와 또 막스 레닌주의, 또 인권도 없고 압제와 독재를 하는 공산당, 중국 정부가 아닙니다. 공산당입니다. 공산당과 싸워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반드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중국을 멸망시키겠다 하는 것이 미국의 확고한 의지고 그것을 지금 시행하고 있어요. 앞으로 말이죠. 대만 있죠, 대만. 대만이 72년도까지 유엔 상임이사국이었었고 78년에 유엔에서 쫓겨났습니다. 상임이사국을 중국이 차지했죠. 그래서 중국이 그전까지는 세계 무대에 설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닉슨 대통령 질서 속으로 들어왔습니다. 해갖고 50년간 중국이 많이 발전했어요. 해갖고 중국이 이제 이른바 G2, G2는 G1은 미국이고 G2는 중국이라는데 이 말을 우리나라만 쓰는 얘기입니다. G2가 중국은 G2가 아닙니다. 이것은 그래서 엄청난 부를 축적했어요. 그래갖고 군사력이고 뭐고 계속 증가하고 있어갖고 세계에 도와준 그 나라들 막 물어뜯습니다. 그리고 뜯고 미국을 이기려고 지금 기를 쓰고 있어요. 그게 될 법한 일입니까? 미국이 어떤 나라입니까? 중공이 앞으로 말이죠, 아주 곤란한 처지에 들어있을 겁니다. 그런데 문재인 정권, 주사파 정권은 이 다 망해가는 중동에다 들어대갖고 친중동하고 반미를 하고 있어요. 이런 정신 나간 인간들이 있으니까 죽으려고 빼고 쓰고 환장하는 겁니다. 이것은 다름 아니고 멸망의 길로 가는 길입니다. 죽는다는 이 점을 확실히 인식해야 합니다. 우리는. 그래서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금년 8월 15일 날은 이순신 장군의 말씀대로 생즉필사, 사즉필사의 각오로 우리가 싸워야 됩니다. 살라고 몸을 사리면 죽을 것이요, 전쟁에 패할 것이다. 사즉 필사, 죽기로 각오하고 싸우면 살 것이요, 전쟁에 승리할 것이다. 우리 국민 하나하나가 이런 이순신 장군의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이번 8월 15일 날은 그 옛날에 가죽이 하던 그 프락치들 있죠. 그것들 완전히 도외시하고 무시해버리고 청와대로 직진해야 됩니다. 청와대로 직진. 부산은 어디로 가는지 아십니까? 서문 쪽으로 갑니다. 서문 쪽. 부산은. 그래갖고 부산으로 출발하면 광화문 바이패스 해갖고 바로 서문에 직진합니다. 서문에 직진해. 그리고 이제 중앙분수대는 이제 기독교 그 성도들도 아마 정 목사가 그 안에 한 행세를 보고서 아마 정신을 차렸나 봅니다. 해갖고 거기서 방가하고 조원진이 애국당이라는 것은 좀 애매모호하고 이랬다 저랬다 하는 그런 세력인데 아마 그 사람들은 좀 정신 차렸는가 우측 청와대 우측으로 아마 글로 모일 것 같습니다. 그 최규원 교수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이번 8월 15일 날이 우리 역사의 분수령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산시민 모두가 손에 손잡고 하여튼 청와대로 쳐들어와서 문재인을 끌어내서 그 여적죄, 반역죄가 태산같이 쌓여 있습니다. 단 이런 정권을 철퇴로 내려서 붕괴시키라. 요즘에 또 추미애 있죠, 추미애. 추한 미친년, 미친 게 좋네.
이게 말이죠. 이번에 그 검찰 인사하는데 참 기가 막히죠. 이성윤이라고 빨갱이 그 중앙검사장이 있어요. 중앙지검장. 그 유임시켰어요. 그 딴 데로 보내야 되거든. 고검장으로 보내야 되는데 안 보내고 붙들어놨어요. 그게 주적이거든. 그게 하수인이란 말이야. 어? 문재인 하수인이고. 그래갖고 윤석열 총장의 실록들은 다 잘라갖고 지방으로 다 좌천시켜버렸습니다. 이제 공수법이 이제 발동되면 아마 윤석열 총장을 아마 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우리 민주주의란 말입니다. 법치주의입니다. 법이 서 있어야 돼요. 뭐 민주주의란 허구를 쓰고 독재와 전체주의를 하면 안 됩니다. 그 윤석열 총장이 다른 말을 했더라도요. 법 위에서 많이 충분하고 법치가 서야지 국가 질서가 바로 서고 사회가 제대로 굴러갑니다. 하여튼 우리 8월 15일 날은 중차대한 어떤 우리는 나라 운명을 가르는 역사의 기로에 있는 만큼 우리 모두 합심해서 청와대로 총진격합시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우리 이철원 우리 전 교장 선생님께서 청와대로 총진격하자 그럽니다. 자, 8월 15일 날은 아직도 서울에 마음을 못 정하신 분들은 서울에 8월 15일 날, 저는 요번 서울에 가면은요, 대구에서 우리가 버스가 많이 올라갑니다. 저는 그냥 대구에서 올라오신 분들 중에 저하고 같이 청와대 앞에서 노숙할 사람들이 있습니다. 같이 노숙할 겁니다. 거기서 라면 끓여 먹고, 예, 노숙할 겁니다. 그래서 문재인 끌려 내려오는 꼴을 꼭 봐야 안 되겠습니까? 자, 아직까지 이 전쟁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자, 우리는 그날을 위해서 나갈 뿐입니다. 자, 이 미친 정부, 이 진짜 이 빨갱이 짐승 정부, 이거 국민 아이들을 배제로 하는 정부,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세상에 홍수가 나가지고 지금 우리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지금 피해를 보고 있습니까? 얼마나 아까운 생명이 지금 죽어가고 있습니까? 세상에 온 산을 깎아서 태양광을 만들어가지고 이번 산사태로 난리가 나고, 이거는 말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도 또 북한에 따서 120억을 갖다 준대, 이 미친놈들이. 예. 북한한테 그렇게 당하고도 이번에 홍수가 왜 났습니까? 부산에서 댐을 갖다 여는 바람에 더 이번에 홍수가 난 거 아닙니까? 그렇게 피해를 입히는데도, 예? 그런 북한한테 돈을 못 가져서 지금 환장을 합니다. 이 미친놈들이. 이게 사람 새끼들입니까? 내 자식이 군대 가서 발목이 달려도, 북한들에 타서 발목이 달려도 북한한테 눈치 보고 있고, 내 자식이 천안함 근무하다가 물에 빠져서 북한이 폭탄을 맞고 46명의 내 귀한 아들들이 죽었는데 그래도 북한을 빨고 있고 김정은이 돈을 못 가져서 환장을 하고 이게 나라입니까? 야, 문재인! 이 대한민국이 네 땅이야 이놈아! 자, 어쨌든 8월 10일 날은 그날 끝장냅시다. 자, 지금 비가 또 쏟아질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애국가 한 곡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못 살겠다! 달아오자! 빨갱이 짐승들은 당장에 내려와라! 빨갱이
이상으로 부산 광복동에서 있었던 구국총연합 박근혜대통령 청와대 복귀를 염원하는 부산시민들의 집회 내용을 보내드렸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여러분 집에
여기서 방송을 종료하겠습니다.
대한민국 4대 갑시다.
안녕히 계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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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대사는 구국방송 이영남이었습니다. 오늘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